와, 잠깐만. 그 선생님 이거 얼마 질렀어요? 얼마 지르셨지? 야, 감우도 풀돌이야. <laughs> 이 사람 이제 뉴비가 아니라니까? 지금 일단 할 건데
없어요.
뭐 도움 필요하신 분 없나요? 오늘 도움 필요한 사람이 있어야 내가 이 컨텐츠를 진행하든 말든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 알다시피 요즘 붕스타 때문에 이제 원신 유저들이 원태기를 겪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가 잘못하다가 삼십 분도 안 가서 끝날 수도 있어요. 대기 아니라 엄청 많던데. 확실히 좀 많긴 해요. 저 말고 피해자가 좀 많더라고. 아니 붕스타 저만 이상한가? 이게 호불호가 좀 있어요. 몇몇 분들은 되게 좋다고 평이 있는데 이제 몇몇 분들은 턴제여서 아직 익숙하지가 않거나. 근데 저도 처음엔 익숙하지가 않았거든요. 처음엔 별로였는데 계속 하니까 괜찮더라고. 재밌어. 아 진짜 이게 참 힘듭니다 이게. 치아 반갑습니다. 어 뭐야? 어 뭐야? 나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나 오늘 레진 안 썼어? 에이 설마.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게 뭔, 뭔 일이고. <laughs> 아 어떡해, 나 큰일났어. 나 원택이 진짜 지대로 왔다. 아 나 망했다. 어떻게 해야 하지? 붕스타를 하고 나서부터 원신 접속이 진짜 뜸해진 것 같아 내가. 아 빨리 폰타인 내줘. 뭐 하는 거야 원신. 폰타인 안 내주니까 지금 원신 원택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다 원신 잘못한 거임. 얼른 폰타인 내놓으라고. 붕스타 재미없다고요? 약간 그게 있어. 이제 우리가 있잖아요. 찍어 먹어봐도 푹 찍어봐야 아는 거야. 푹 찍어봐서 진짜 음미를 해봐야 돼요, 이 게임을. 진짜 재미없다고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 게임은 한번 쭉 해봐야 돼요. 이 캐릭터 키우는 맛이 확실히 맛있어. <laughs> 생각보다 게임이 친절합니다. 여우님 궁금한 게 있어요. 유라 복각은 언제 하나요? 유라 육돌 말이에요. 근데 제가 호요버스 관계자였다면 이걸 알았겠지만 호요버스 관계자가 아닌 관계로 이거 뭐야? 잠깐 이 사람 뭐야? 아니 선생님, 풀돌 백출이라고요? 풀돌 백출? 아니 이 사람아. 아니 선생님, 저 그거 써봐도 돼요? 무기도 설마 오제? 아 무기는 명함. 아 무기는 명함이어야지. 어우. 자 일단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어, 깜짝이야. 일단 볼게요, 여러분들. 그 영겁의 드레이크 가서 한번 싸워보세요. 오케이. 자, 봅시다. 일단 제가 저번에 풀돌 찍어놓은 나이다와, 뭐야, 육돌 하셨어요? 잠깐만, 우리 오돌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뭐야, 이분 육돌 하셨네, 결국. 와, 잠깐만. 그 선생님, 이거 얼마 질렀어요? 얼마 지르셨지? 야, 감우도 풀돌이야. <laughs> 이 사람 이제 뉴비가 아니라니까? 와, 삼백팔십만? 와, 미쳤다. 한번 써볼게요. 궁금하긴 하다. 일단은 백출이 딜이 잘 나올 거라는 그런 거는 보장하면 안 됩니다. 아무래도 잘 안 켜졌기도 하고, 무엇보다 백출은 보호막이자 힐러예요. 와, 무섭다. 이게, 어우, 쉣. 아, 진짜. <laughs> 미쳤다. 저 백출 안 써봤거든요? 백출 괜찮나요? 힐량을 한번 봅시다. 됐다. 한번 해볼게요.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오, 생각보다 힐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지금 특성 레벨이. 특성 레벨이 하나도 안 되는데 이 정도 들어오는 거야. 특성 레벨 키우고 성유물 맞추고 레벨도 제대로 맞춘다면 이게 얼만큼 들어오는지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볼 때는 별로 안 들어오는 것 같지만 이게 아시다시피 있다는 이 계정은 별로 키워진 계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알아두셔야 돼. 한번 싸워볼게요.
전력을 다할게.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공연 시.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야, 뭐야, 씨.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뉴비라고? 이게 뉴비라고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성유물도 잘 안 맞춰줬고 특성도 봐봐. 특성도 안 키웠어. 근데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거야. 이게 맞아? 뉴비는 아니야. 일단 뉴비는 아니에요. 근데 감우는 도대체 어째서 뽑으신 거지? 그냥 있어서 뽑으신 건가? 이뻐서? 와, 아모스야. 무기 봅시다. 일단은 천일밤 하나, 열쇠 하나. 잠깐, 열쇠 삼제요? 재련했어요? 어머나, 이거 재련하지 마시지. 이거 재련 안하고 뭐 다른 애들한테 주는 게 더 좋아요. 일단 하는 건 자기 마음이긴 한데 좀 아쉽다.
어딜 봐서 이게 뉴비야. 이건 뉴비가 아니요. 아니, 이번에 제가 썸네일러분이 있어요. 썸네일러분이 그분한테 팬아트를 받았어. 내가 우리 썸네일러분한테 최근에 좀 많이 친해졌단 말이야. 이거 어딨냐 이분이 마-, 그리신 거 여기 있다. 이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까? 내 티에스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나 건장한 남자요. 이왕 그려줄 거면은 좀 이쁘장게 말고 좀 멋있게 좀 그려주라. 리본이 뭐야 리본이. 아이 그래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잘 그렸어. 은근 즐긴다고요? 부정은 안 할게요. 내 캐릭터지만 귀엽다. <laughs>